자, 그리고 또 부동산과 뗄래야 뗄 수 없는 부분이 금리 같거든요.
아, 네.
네, 환율의 영향은 어떻게 좀 미칠지, 환율도 좀 중요하다고 말씀하셔서 궁금하거든요.
근데 지금 환율이나 금리나 수입물가나 이런 것들은 바로바로 변동성이 빠르기 때문에 일단 물가가 오르게 돼 있어요.
네.
그 얘기는 뭐냐면 우리가 쓰는 돈이 더 많아진다는 얘기 뭐예요? 소득이 주는 효과죠. 실질 소득이.
그쵸.
그러면 주택시장에는 당연히 하방 요인이 되겠죠.
네.
그 얘기는 뭐냐면 이제 금리랑 또 연결이 되는데, 금리 부분은 이제 요즘 와서 인하가 되면 예전처럼 집값 폭등할 거라 그러는데 그거는 좀 안 맞습니다. 경기 침체기에는 영락없이 금리와 상관없이 집값이 하락합니다. 금리가 분명히 요인은 되지만 1번째 요인은 아니다.
네. 상품별로 투자 팁이 있다면은 어떤 팁이 있을까요?
핵심은 사이클입니다. 자본주의가 뭐가 문제가 있는지 모르지만 자꾸 위기가 왔다가 호황이 왔다 이런 거나 이거 알잖아요. 그럼 그게 사이클인 거예요. 현재 우리가 살고 있는 시스템은 사이클이 존재하는 시장이구나. 차근차근히. 말씀하신 것처럼 막 분위기 좋다 그래서 오피스텔 하나 뭐 하나 갭 투자가 막 되거든요. 전세가가 올라가면 그런 거 동시에 했다가 갑자기 딱 스톱이 돼서 사이클이 묶이면 구제할 방법이 없어요. 그냥 파산이에요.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여러분들이 자산 투자를 잘하는 방법은 지금 막 어렵고 막 변동성이 심하니까 현금 자산을 최대한 해서 자산을 축적하고 있다가 기다렸다가 필요하신 분은 사시면 되고요.
네.
한 1년 정도, 그러니까 연말까지는 기다렸다가요. 내년 봄에 딱 책상에서 살까 말까 정하셔도 늦지 않습니다. 네.
교수님이 보셨을 때 서울에 입각해서 가장 A권 이제 실거주지로는 지금 현 시점에서 네, A급은 여기다라고 하시는 데가 있다면은 어딜까요?
서울은 다 A급입니다, 사실. 물론 이제 개발이 덜 된 새로 지은 집과 이런 집 차이만 있지, 제가 볼 때 서울은 입지상으로 다 뭐 괜찮습니다. 일요일마다, 매주 일요일마다 1년 동안 가셔가지고 서울의 온 동네를 25개 구잖아요. 360을 나누면 딱딱 나오잖아요. 아, 10개 동 1년만 한번 다녀보셨다고 생각해 볼게요.
와,
그러면 그 1년에 공인중개사분 명함이 있을 거고 쫙 정리해 놓고 본인의 그걸 던져놓으면 연락 오는 데가 있겠죠?
네. 그쵸.
어떤 게 연락 오는 거죠? 저는 이러이러 하니까 딴 거보다 좀 저렴하고 괜찮은 거 연락 달라고 했을 거 아니에요? 그게 괜찮지 않을까요?
발품을 팔아서 공부를 해서 본인 또 취향껏 저평가가 되어 있다라고 이제 생각하시는 곳에 또 투자를 하고.
아이, 그럼요. 네. 본인이 알아야 됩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그런데 정부가 이 정도의 정책을 푼다면은 더 조정이 나올 수 있다, 더 싼 가격이 나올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한다, 우리가 가정을 해본다면 어떤 정부 정책이 있을까요?
뭐 하나 간단한 거 있습니다. 여러분 공공택지 분양 들어보셨잖아요. 특히 3기 신도시는 뭐 생소하게 들리실지 모르지만 막상 가보시면 바로 서울하고 붙어 있어요.
네네네.
그래서 일단 교통망이 좋은데요. 그 지역에 이제 국가에서 어느 지역을 땅을 갖다 보상을 해주고 사가지고 새로 짓는 거잖아요. 조성된 원가가 있을 거 아니에요.
땅값 보상한 돈 있으니까 땅값이잖아요. 건축비는 정해졌잖아요. 그럼 정부가 돈을 안 남길 생각하면 더 싸지겠죠. 근데 그 가격으로 계산하면요, 지금 서울 주택 가격의 60, 70% 반값 수준입니다. 솔직히 계산하면. 그런데 이제 주위 시세 60에서 80% 사이에서 분양가를 정하기로 지침을 정했어요. 3기 신도시 이번에 이제 올해 상반기에 착공한다고 원희룡 장관이 발표했거든요.
그렇죠.
그러면 청약 들어갈 거 아니에요?
네.
하반기에. 왜? 내년에 총선 있잖아요, 여러분. 그러면 하반기에 우리 젊은 분들, 무주택자분들을 위해서 대책을 던질까요? 안 던질까요?
던지겠죠.
여러분이 많이 듣던 청년 역세권 주택 갑자기 분양 막 나올 수도 있죠?
네.
좋은 자리에.
네.
그럴 때 공격적으로 같이 따라가시면 되겠죠. 근데 그 분양가가 제가 할 수는 없지만 우리 대통령이나 장관께서 조성원가로 가자 이러면 정말 좋은 대책입니다.
네.
왜?
조성원가요?
네, 원가에 가깝게 하겠다. 지금 땅 보상한 거를 보상비 돈 안 남기고 하겠다 하면, 그죠? 이거를 이제 민간한테 줘가지고 팔아가지고 또 올리고 이러면 또 값이 올라가는데, 조성 원가제, 여러분 기억하셨다. 그러니까 원가제예요, 쉽게 말하면. 나라가 뭐 국민 대상으로 돈 남길 생각하면 안 되잖아요.
그쵸.
네, 그렇게 하는 정책만 나오면 주택 가격이 우리한테 좋은 세상이 온다. 그럼 기존 주택도 또 내려간다. 내려가는 게 아니죠. 정상화죠, 여러분. 너무 올랐잖아요. 네, 정상화 될 거라고 기대합니다.
그쵸, 그쵸. 역전세대란 전망은 어떻게 보시는지, 또 그 부분이 전반적인 부동산 시장에 미칠 영향 하반기에 좀 어떻게 보세요?
인천 같은 경우에는 입주 물량이 한 6, 7년치가 2년 만에 다 지금 쏟아져 나오고 있어요. 인천에 막 입주 물량이라는 건 뭐예요? 새로 지어진 아파트인데 물건이 많으면 어떻게 싸진다 그랬잖아요.
그렇죠.
싸지니까 경인고속도로 타면 20분이면 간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구로구 이쪽에 있던 분들이 전세가가 높을 때 아파트를 얻었다가 딱 돌아보니까 자기 돈 한 6, 7억 해가지고 20억 원, 30억 얻었는데 지금 20분만 가면 막 2억 5천밖에 안 하거든요. 그럼 돈이 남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현상이 벌어져요. 그쪽 쪽으로 좀 하락하고 있어요. 잘 못 올라오고. 그런 것들이 전국적으로 부산, 또 대구, 인천, 수원, 서울, 강남 4구 일대 좀 많이 그런 일이 벌어질 거예요. 역전세난이. 물건이 많이 나오면 역전세가 계속 이어지겠죠. 그래서 주택가격 하방 압력이 강해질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끝으로 저희 이제 마무리 지어볼 텐데요. 부동산 투자를 고려하시는 분들께 한 말씀 주신다면 어떤 말씀이 있을까요?
사회, 경제, 문화가 모여있는 도시인데 일자리가 많이 생겨나는 도시. 이런 도시들을 우선적으로 실거주와 투자 대상으로 보시고, 그 다음에 나머지 소멸되는 지역들은 좀 조심하셔야 되고, 서울 수도권에서는 절대 무리한 투자는 절대 안 됩니다. 당분간은. 왜냐하면 어쩌면 일본형 저성장 국면이 올 수도 있기 때문에 무리한 공격적인 투자보다는 말씀드린 대로 계속 오른다 그랬잖아요. 2, 3%씩. 거기에 맞춰서 차분차분 step up 방식으로, 계단식으로 올라갈 생각을 하시면 제가 볼 때 큰 무리 없이 부동산 자산관리나 내 집 마련 이런데 큰 무리 없이 실패할 확률이 거의 준다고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네.